다일스 팬거 레전드네.
그니까.
팬거 레전드네.
그니까.
팬거 레전드네. Hi. 아, 재밌었다. 그리고 하면서 나 이렇게 대회 재밌게 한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아무도 마이크를 안 켜고 있네?
어, 맞아.
아.
진짜 막 되게 짜릿했어.
아.
막 연장전 가고 막.
맞아.
아 우리 자나 때랑 루다 누나 우리 케이디에이는 그럼 별로
아, 나는, 나는 그게 가장 재밌었다고 하진 않았어.
너부리도 별로.
아니, 근데 케이디에이가 무슨 상관이야?
근데 그거는, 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뭐야?
그건 롤이고 이건 발로란트잖아.
아 그건 롤이고 이건 발로란트니까. 아 루다 누나 그거 케이디에이 나간 거 그거 있어.
그치? 장, 뭐, 뭐가 있어?
아니 너부리가 케이디에이가 뭔 상관이냐 그러길래.
상관 있나?
아니 대회, 대회. 케이디에이 대회가 있었어.
아,
플랫폼 대전.
어 플랫폼 대전. 트위치 응원 안 했네.
했어!
와, 그걸 모르네.
아. 트위치 응원 안 했네.
와,
이때쯤 슬슬 헤드셋 키면 되겠지? Hi?
잠, 아이, 잠깐.
아, 재밌는 게임이었다. 저희 아이스박스 연습했어요. 새벽에 다들 잠 안 자고 아이스박스 했어요, 저희.
우리 이거 연습하는 거 어제처럼 방송 끄고 하는 거임? 아니면,
그 우리 아이스 아,
아니야. 방송 뭐 켜도 안 켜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래?
어. 뭐
아, 저 방송 킨 거 까먹네.
<laughs>
<laughs>
잠깐만.
아 그래 그냥 얘기하자. 저희 새벽에 아이스박스 네 시간 했어요. 예. 다들, 다들 잠 안 자고 네 시간 했어요.
어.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근데 아이스바 아.
아침 여섯 시에 잤어요.
저희 아박 데뷔 완료입니다. 이렇게 된 김에 얘기할게요.
아니 근데 오늘 아 근데 오늘 근데 또 이게 문제가 있는 게 물론 난 연습할 수 있어. 물론 연습할 수 있는데
또 또 또 지껄여 봐 한번. 또 지껄여 봐.
진짜 한번 파이팅 해보자 진짜로.
그래.
한번 아예 하고 싶은 말 해 봐. 버니야. 뭐 저녁에 약속 있어?
아니다 저녁에 약속 없지. 어떻게 되는데 밖에 나.
그치? 어.
그럼 어떻게 내가 그 사람 새끼인가 나가면 사람 새끼.
님 대회 안 끝났음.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음.
어. 아 근데 아 확실히 음 연습한 그게 다 나왔다 진짜로. 아 근데 된모 이 새끼는 뭐하지? 뭐할까 대체?
그러게 나 좀 이해 안 되긴 하네.
음.
된모야 난 너가 이해가 안 돼.
혹시 그 물어봐. 혹시 뒤지고 싶은지 좀 물어봐.
<laughs> 혹시 뒤지고 싶냐는데?
그 혹시나 뒤지고 싶으면 언제든지 죽여준다고.
어, 이사가자 팀 탈락인가 이러면?
걱정하지 말고.
어?
어? 왜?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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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 어 아직 아직 그 풀리그라서 그 딱 네 명 아니 그 네 팀 해가지고 거기서 제일 낮은 팀 사, 세, 막 삼, 사 팀이 이제 그거거든.
아, 아직 아니, 아닌가?
그래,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줌바 팀이나 오천 팀 한, 한, 한 팀을 꼭 이겨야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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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지금 다 동률인 거야?
어, 다 동, 다 동률인데 이게 세트 스코어에 따라 다르기도 해.
아.
우리 이 위다.
어.
들다 팀의 싸움이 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아까 분명 승리시 십억 미션 있었는데 어디 갔을까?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경기를 여러분들이 보셔야지 어떻게 되는지 물러가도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네. 생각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이사가자 팀 같은 경우는 이제 고춧가루를 확 뿌릴
아.
까비.
수도 있는 그런 포지션이 또 될 수 있다 보니까요.
네, 뭐 그리고 내일 뭐 이 대 영으로 이긴 다음에 마지막 경기까지 해서 뭐 삼 점 챙겨 사 점 만들어 놓고 나머지 두 팀이 뭐 다 패배를 하고 뭐 무승부하고 이러면 또 상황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음.
버그렸구나. 근데 이거 그 뭐야 오늘 그러면은
네.
일단 내일 경기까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딱 조금만 진짜 조금만 준비하고.
이사가자 내일 모레 경기가 있을 거지만 이런 부분들까지 좀 챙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 십사 점 저거 뭐냐, 버그냐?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종합 점수 결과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나 공방 안 보는데.
그리고 내일 바로 이어서 같은 시간에 어, 오후 여섯 시에 동일하게 여러분들에게
네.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내가 어제 야,
인사를 드릴 예정입니다. 내일은 이사가자 대
음.
핑계 한 번만 혹시 들어봐 줄 수 있어?
준며들다가 첫 번째
해봐.
어, 얘기해봐. 한번 씨부려봐.
썰어봐.
아니, 한, 아니 그냥 그냥 얘기만 할게.
오케이.
얘기만.
어, 씨부려봐, 씨부려봐.
음, 그 얘기만.
어?
오케이.
어.
어제 이제 딱 끝나고 아, 딱 누웠는데 잠이 안 오는 거야.
음. 어.
음.
그래가지고 일곱 시 아니 아니 여섯 시 사십 분인가?
음.
그때 잠들어서 열한 시 반에 일어났거든?
음. 어, 버니야, 내 얘기 좀 들어볼래?
음.
자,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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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준비됐어?
아니 잠깐만, 나, 나, 나 먼저 얘기할래.
어, 얘기해봐.
오케이. 그래가지고 이제 낮에 아 이게 우리 그 에프포큐 그 팀 연습 그거 아, 조금 하고 네 시간 정도 하고 이제 와가지고 또 밖에 또 아 근데 왜 이렇게 추하지?
응. 음. 음. 음.
그냥 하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니까 아, 추하지 않아.
어 아니 아니. <laughs>
내가 하고 싶었다는 말은 뭐냐면 너가 일어난 시간이 있잖아.
어어어.
난 그때까지 연습하다 열두 시에 잤어.
어어어. 아.
어, 어. 뭐 근데 뭐 너가 너무 피곤한 것 같으면은 뭐 그래도 되지. 나는 열, 열두 시에 자가지고 연습하다가 열두 시에 자가지고 몇 시에 일어나?
어. 아니 이게 그냥 이제 그냥 그거야.
다, 다섯 시에 일어났나?
어제 어제 내가 어떤 일이 있었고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하루의 일정을 공유하고 싶어서 말한 것뿐이지 설마 그치 지금 피곤하다 이런 게 절대 아니지.
음. 아, 그냥 일했다 이런 거지? 음, 넌 피곤하면 뒤져야지.
지금 나 어 <laughs> 지금 완전 멀쩡하지 지금.
그 아까 아까 그 뭐야 데모한테 물어본 거 그대로 물어봐도 돼?
응, 어? 아니 아니 나 <laughs> 아니 나는 그런 뜻이 아니었지.
혹시 뒤지고 싶어? 음.
어 그런 뜻이 아니었지. 와 근데 공방 근데 신기 채팅 신기하다.
아니요?
상당하잖아요. 네, 상당하잖아요.
<laughs> 왜 칼이라 그래요?
예.
칼날이요, 칼날.
아, 예, 예.
우와.
네, 칼날.
아, 네.
네, 칼날까지만 말씀드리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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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보고
아,
거기까지만.
오셨잖아요.
아 나 물 안 떠왔네 생각해보니까.
거기까지만. 네.
삼 분 전에 얘기들 하고 계신데 어, 안 부끄러워요.
이게 부끄럽습니까? 네.
어떻게 이백만 원이 한 달 식비가 나오냐 하시는데 엔겔 지수가 한 달 월급이 다.
어 뭐야?
아니 저희는 어, 어떻게
아,
뚜뚜뚜뚜뚜뚜.
살았냐면 점심으로 숙성회를 먹는 사람 살았어요.
어 왜 지금 알람이 울리지?
아 근데 좀 저희가 안 좋았던 일들이 많아서 낮술 때렸어요 그냥.
네. 아, 낮술로.
그러면 안 되는데 회사 다니면서 그냥 그게
네. 네네.
아니 아니, 그 알람 알람.
이제 저희 그 내시장님한테 보고를 하고, 예,
어.
예, 우리 그러면은 뭐 그
그때 저는 직원이었으니까 낮술 때리러 다녔거든요. 예.
근데 이게 이백이 나올 만하네요. 그러면 낮술이면은.
조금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네.
자, 하이라이트 영상 준비됐네요.
아니면 우리 다시 보기
그럼 나는 우선은
여러분들 하이라이트 영상도 재밌게 감상하시고.
보면서 아쉬웠던 부분 한번 집어도 좋을 것 같고.
다시 보기 보면서.
오늘 그럼 그거 하고 쪽낼까? 버니 가고 싶다고 하니까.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복귀 한번 하고 쪽내든가
아,
아
버니가 가고 싶
짚고 짚고 복귀하고 그리고 한 판만 하고 가자.
다들 근데 다 응. 어. 어. 아 루다 누나 혹시 요즘에 일정 약간 너무 빡세가지고 조금 약간 컨디션 안 좋고 조금 피곤하지 않아 약간?
그래.
하이라이트 봐야 돼.
음, 난
자, 그냥 손가락 쪽
하이라이트,
괜찮은데?
나왔습니다.
하이라이트
너블 쪽 빠르게 정리. 빛나라 공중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난 완전 괜찮아.
잘 찔렀죠. 이러면은 라인 다
그래?
음.
음.
와!
아
와, 각 키워주고.
슈퍼.
이게 그 버그인가?
오늘 연습하나 우리?
와, 울프.
형 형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자, 너무 먼저 들어오는 느낌이 아닌가
그거에 대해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
어.
어, 그래도
싶었는데 그래도
형
반대도
가든가 퍼지는 뒤쪽에서 잘 잘라줬습니다.
형만 이제 대답해주면 되거든?
오는 거를 막기 위한
난 오늘 연습하는
어 너만 얘기하면
네,
게 좋지?
아
안전하게
오케이.
그래?
호의를 좋아하고 있어요.
네.
음.
음.
생각대로 안 되네.
아, 아우, 또.
어 이거 오 씨지 이거 잘 만들었네.
아, 이거 저 편집 뭐야?
어 방금 방금 편집 뭐지?
아, 개.
야, 집중하겠다.
루다.
네.
야,
아, 오늘 근데 연습하는 게 맞긴 해. 다들 그러면은 방송 키고 할래 아니면 끄고 할래?
그러니까
나는 끄고 할 거야.
끄고 할 거야?
나도 끌고
아, 그럼 그럼 다 끄고 하자.
그럼 나도 끄고 할게. 나도 끄고 그러면 다 끄고 어 조금 이따가 모일까?
자, 이거 질렀어 여기까지.
그러면은?
그래 그래 좀 쉬었다 밥 먹고 다시 모이자.
그러면은 한 얼마나 걸릴까? 다들?
야, 버니 센스 보세요.
버니 잡을 뻔했어요.
펜타나.
다들 자기 시간 불러봐.
나는 아무 때나 괜찮.
아, 난 진짜 나 나 지금 당장도 할 수 있어 나는.
프리 프리.
아, 그래도 밥 밥이나 뭐 간단하게 쉬긴 해야 되니까 한 열, 열두 시
난, 난 언제든. 아, 그치, 그치.
한 열두 시 십 분 이십 분?
열두 시 십오 분?
열두 시 십, 열두 시 십오 분?
어 십오 분?
십오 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그때 딱 보는 걸로 하자.
열두 시 십오 분 오케이.
오케이.
야, 버니.
아, 오늘 진짜 다들 잘했어요.
어,
어, 진짜 너무 좋았다.
버스 버스 감사해요.
네가 태웠지.
아니, 근데 제트는 좀
뭘 내가 태워.
아니 형이 버스 태웠잖아요.
했어요.
뭘 태워 버스 다 졌는데.
클리고 이거 메인만 먹으면 retake 돼요. 오, 나노 좀 많이 맞았다. 어?
아 근데 저 오딘 나도 쓸까? 저거 존나 사기야 진짜.
아, 오딘 개 좋아.
저거
아니 오딘 좀 어떻게 해라.
울프 형.
어.
내가 볼 때 형이 오딘 쓰는 거 난 진짜 난 좋을 것 같아.
잘 들어왔어요.
내가 보기에 나도 그 생각했어. 나 어차피 에임이 본부 가는데 차라리 오딘이 나을 만할 듯.
어 그니까 약간 뭔가 약간 느꼈어. 딱 하면서 아 뭔가 울프 형 뺑 까고 오딘 쓰면은 다섯 명 에이스 할 것 같은데 약간 이런 느낌 받았거든 진짜.
음.
어. 나 진짜 진심이야.
오케이. 난 오딘 연습한다.
아 오케이. 그러면은 좀 이따가 나도 좀 데스매치 하면서 있을 테니까 이따가 보자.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다들 어 이따 봐.
이따 봅시다잉.
오케이.
오케이.
몇 시에 모여 우리?
열두 시 십오 분.
오케이.
어우 거의 뭐 하이라이트 이번 판 제트 실수 모음집인데?
와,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언듬언듬 가는데
실주위로 가다 보니까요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십사 대 십이 역전승. 이사가자가 드디어 양팀의 두 번째 세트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맞습니다.
거의 이 정도면은 쏟았는데.
자, 그래도 버니가 세 명째 끊어냅니다.
네.
역시 안 보이니까 찾는데 갓데드.
네. 와, 자 결국 갓데드 울프가 끝.
이기면 이 라운드까지 이기는 거는 그 국룰인데 지금 보면은
네. 와, 갓데드!
와, 갓데드!
미쳤네요 진짜.
아니 갓데드 진짜 쉐리프 왜 이렇게
잘 쏘긴 하네.
와, 김도현.
와우.
나갑니다.
자, 오자마자 울프 끌어냈고요.
어? 할만해요.
오,
아!
야!
너불.
너블.
아.
너블이 뚫어냈어요.
버니의 순간력이. 어?
와, 근데 프린, 프린.
프린, 프린!
끊어놨기 때문에 이거 갇혔어요, 안에.
네, 갓데드 오잉 백포스 쪽에 오잉 울프 끊어냈고요.
예. 자, 나올 것 같은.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어, 이거 이거 바로 앞에 도현 빠르게 정리.
야, 이게.
소스로 질러주면서 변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갓데드가 위쪽에서 루다까지 그리고 위치 봤습니다.
어? 상승기류. 와,
우와, 언더성
와, 갓데드!
발가락, 발가락.
빛나라 만만치 않아요.
야!
아, 마켓 쪽으로 일단은 들어왔습니다. B 사이트. 오!
갓데드!
오, 예, 도현도.
오, 예. 자, 바로 옆으로 있어요. 양각 잡힐 수 있습니다, 도현.
어느 순간 나올 것 같아요.
네.
야!
야, 삶의 죽음 종착. 아, 반대죠.
자리 너무 좋아요.
네.
자, 어.
자, 빠르게 마켓 쪽으로 빠르게 치고 들어가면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
삶의 종착점.
눈총 이후에 잡았어요.
죽음뿐 역시.
두 명째.
와, 루다!
갓대는 다음에 들어가겠다.
그리고 베이스라인 쪽에 네, 제트는 갓데드 하지만 도현이 막아내면서 이 대 일.
어? 연결되는. 어?
와.
버니.
야.
일단 A 사이트.
스파이크 되는데 어떻게 하나요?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자, 들어오면
가야죠. 루다, 루다,
와.
와, 삶의 종착점은 죽음!
루다,
죽음뿐!
루다!
버니와 루다 모두 삶의 종착으로 보내버렸습니다.
와,
예. 견제가 돼요. 선수 위치가.
그대로 버니.
자, 연막으로 롱을 가려놔야 되는데 그냥 들어오거든요,
복수 약간 미스.
오, 오,
retake.
어?
자, 버니 세 명째, 두 명 남았습니다.
보니,
자, 매치 포인트 상황에서 에이스는 안 되네요.
보니,
네, 프리가 남아있는 상태.
그리고 마무리.
자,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러면 일 대 일로 무승부가.
아니야, 나 보고 있으느라 얘들아. 좀 꼴받네. 근데 내 화면은 안 나오네. 너브님 발로 못 하신 건데. 너블님 발로 못 하신 건데. 너블님 발로 못 하신 건데. 니 새끼가 발로 하는 것보단 잘할 듯. 비응. 아. 형, 우리 일 승 일 승. 밥 먹는데 수염 냄새 난다고? 나는 근데 면도를 잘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정리만 하는 건데? 일 승 일 패면 일 무라고? 어, 우리 일 무래. 일 무.
음, 라운드 득실 우리가 괜찮아서 그건 거 같던데? 이 위인 거 같던데? 아, 라운드 득실도 영이야 우리? 내일 살살 하자고? 형이 살살 해야지. 나 그 일 팀 경기 보고 게임하기 싫어지던데. 우리도 스크림 전패. 옥상에서 보자. 형 근데 스크림 전패가 형은 한 득실이라도 따지 않았어? 우리는 한 득실도 못 따봄. 그니까 라운드 한 번은 이겨보지 않았어? 우린 라운드 한 번도 못 따봄. 스크림 하면서. 왜 그러냐 너네. 그러게 열심히 했는데 우리가 좀 더 언더독인 듯? 일 팀은 우승 후보라고? 근데 실프님 진짜 미쳤더라. 진짜. 핑맨 실프가 둘이 그냥 미쳤더라. 그냥 핑맨 실프 둘이 그냥 미친놈 둘이었어. 오천이는 왜 빼냐고? 너도 뺐는데? 못한 사람들 뺀 거야.
やれやれ、しょうがないな。
내일 악마를 조심해님 감사합니다.
기다려봐. B로 와 그냥 와.
Oh, shut the fuck.
B로 와.
와, 중요해 그냥 개찐따네. 저러고 보는 새끼가 어딨냐? 미드 주도권을 뺏기니까 저렇게 되는 거예요. 미드, 미드 주도권을 안 잡고 그냥 앞만 보고 있는 짓 하고 있으니까 뒤를 저렇게 제트가 돌아가지고 대가리를 부셔버리죠. 예. 에휴, 이게 미드 주도권이 왜 뺏기는 줄 아세요? 미드 주도권은 누가 잡는 건지 아세요? 연막 캐릭이 잡아주는 거예요. 연막 캐릭이 미드 주도권을 강하게 잡아주든 약하게 잡아주든 어쨌든 시장까지는 못 들어가게 잡아줘야 되는데 그걸 못 잡아주니까 저렇게 뒤로 도는 거 아니에요. 예, 아쉬워요 중력이 오멘.
같은 오멘 아닌가? 맞음. 맞음. 같은 오멘임. 아니 오멘 개하기 싫어. 아 오멘 개재미없어. 제트 마려워. 안되겠다. 뭐야? 제트 좀 할게요. 제트 연습하고 내일 제트 꼴픽 하자고? 야, 그러면 나락 뒤지게 가겠다. 음. 어딨니? <laughs> 어? 이게 안 눌려? 야, 한 번에 여러 발이 나오게 못하냐? 속도 쉬움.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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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재밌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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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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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렇게만 해도 재밌어, 제트는 진짜. 얍! 어. 아, 이건 뭐야, 씨. 어딨냐? 아, 제트 개재밌다. 제트 하러 가야겠다. 안 되겠어. 도저히 못 참아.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이스박스 못 참지. 아! 피지컬 부족이 아니라 방송 중이라서 이게 살짝 delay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살짝 버벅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지. 피지컬이 아니라. 핑계 대지 말라고요? 그러면 님은 왜 부모님이랑 싸우고 나서 문 쾅 닫은 다음에 왜 이렇게 문 세게 닫아? 하면 내가 한 거 아니야, 바람이 한 거야! 라고 하세요. 예? 님도 핑계 대지 말으셨어야죠. 님이 세게 닫은 거면서 왜 바람이 한 거야 라고 하시냐고요. 아무튼 오늘 경기 재밌었고요. 재밌었습니다. 방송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내일 경기도 열심히 연습해서 승리보다는 재밌는 경기 보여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아, 왜냐면 열두 시에 방송 끄고 연습을 하기로 했으니까 승리해야 재밌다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내일 경기에서 뵐게요, 여러분들. 연습 더 열심히 해오겠습니다. 오늘 세오미한테 샷발 개발렸는데 그냥 대가리 다 부셔졌는데 세 번인가? 세 번 일 대일 싸움 대가리 부셔졌는데 다음에는 그럴 일 없게 열심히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웠고요. 남은 십사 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바이.